안녕하세요. 전 친구가 한 명도 없거든요의 남희정 작가입니다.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최선을 다해서 막기입니다. 내가 알던 동생이 있었다. 그냥 정말 착하고 성품이 좋았고 사랑스러웠다. 난 그녀를 참 좋아했다. 그녀를 얼마나 아꼈으면 그녀가 내 목걸이가 너무 예쁘다는 말 한마디에 목걸이를 벗어서 그녀의 목에 걸어주었다. 내가 가진 유일한 금이었다. 난 그녀의 가느다란 목에 걸린 내 목걸이를 볼 때 내가 한 것보다 기쁠 만큼 그녀를 동생처럼 아꼈다. 그녀는 참 똑똑했고 야무지고 경우 바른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이었는데 그녀의 아버지는 정말 딴판이었다. 폭력, 폭언을 하는 아버지로서 최악이었다. 그래서 난 그녀가 그 가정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좋은 남자를 만나기를 바랬다. 그러던 그녀가 자기 남자친구라고 보여주는데 자기 아버지보다 더 두 배 이상 난폭한 남자를 데려온 게 아닌가? 나랑 있을 때 전화 받으면 계속 거짓말을 하며 쩔쩔매는데 남편도 아닌 남자친구에게 그러는 걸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파서 내가 만날 때마다 그 애는 아니다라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반대하고 직접 말하고 돌려 말하고 비유로 말하고 정말 뜯어 말렸는데 결국 자기 아버지와 같은 남자랑 결혼해버렸다. 그때 난 참 마음이 아팠다. 고통 속으로 스스로 들어가는 것 같았기 때문이다. 학습된 무기력은 계속 고통을 당하면서도 그 상황을 못 벗어나게 하는 것 같았다. 그렇게 사랑스럽던 그녀가 어떤 인생을 살지 모르지만 안타깝다. 우린 흔히 뭔가에 그땐 씌었었어 라는 말을 하곤 한다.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안 보이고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이다. 어둠의 사슬은 오직 도와주시는 능력으로만 끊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된다. 사람은 압도된 암흑의 힘에 이끌려 고통 속으로 스스로 들어가는 연약한 존재들이다. 선택, 초이스란 단어 안에 얼음, 아이스가 들어있는 건 냉철한 판단을 하라는 의미이다. 선택은 삶과 죽음을 결정한다.